다윗. 하나님은 사무엘을 이새에게 보내셨어요. 하나님은 이새의 아들 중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어요. 블레셋 군사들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려고 왔어요. 키가 큰 골리앗이 매일 소리쳤어요.
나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 나와!
사울왕의 군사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용감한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러 나갔어요. 다윗은 물매로 돌멩이를 던졌어요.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어요. 콩! 거인 골리앗이 쓰러졌답니다. 사울왕은 마음이 자주 이상해졌어요. 하지만 다윗이 수금을 연주하면 편안해졌지요. 그래서 다윗을 궁전에서 살게 했어요. 다윗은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과 친구가 되었어요. 요나단은 자기의 옷, 그리고 활과 띠를 다윗에게 주었어요. 사람들이 말했지요.
다윗이 사울보다 더 용감해.
화가 난 사울은 다윗에게 창을 던졌어요. 요나단은 슬퍼하며 다윗에게 도망가라고 했어요. 사울은 다윗을 뒤쫓아 다녔지만 한 번도 붙잡지 못했어요. 사울이 죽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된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았어요. 다윗은 다리를 저는 므비보셋을 돌봐주었어요.
왕궁에서 같이 살며 왕자처럼 대해주었어요. 다윗은 전쟁에서 용감하게 싸워 이겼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과 함께 하셨어요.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드렸어요.